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는 바로 곤충맨입니다. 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자, 오늘은 제가 키우고 있는 도마뱀 삼 종류를 모아봤어요. 자, 일 번은 blue tongue skink라는 친구입니다. 파란혀 도마뱀이라도 불려요. 혀 파래요, 보세요. 어, 메롱 안하네? 메롱할 때 보시면 혀가 파래요. 어, 보였죠? 두 번째는 red-eye armored skink입니다. 어이구 어이구. Red-eye armored skink야, 너, 너, 너 경련을 일으키는구나. 겁을 먹었나봐요. 어이구, 이 친구는 집에 보낼게요. 죄송합니다 여러분. Red-eye 설명은 그냥 안 보고 하겠습니다. 개체를. 세 번째 아이는 crested gecko입니다. 자, 속눈썹 도마뱀이라고도 하죠. 달마시안입니다. 자, blue tongue skin, 첫 번째로 blue tongue skink는요, Blue tongue skink를 보시면 비늘, 비늘 같은 게 있어요. 뱀처럼 매끈매끈해요. 하지만 게사료도 먹고 바나나도 잘 먹는, 그리고 핸들링이 쉬운 도마뱀계의 강아지라는 친구입니다. Blue tongue skink입니다. 얘도 뭐 핸들링을 시키면 됩니다. 자, 두 번째는 그렇게 흔히 보지 못하지만 red-eye입니다. 눈이 빨갑니다. 눈 빨갛죠? 드래곤처럼 생겨서 드래곤 길들이기에 출연을 했습니다. 모델입니다. 그것 때문에 드래곤 길들이기 때문에 red-eye는 어마어마한 인기를 끌게 된, 사육할 때 인기가 많습니다. 멋지고 귀엽기 때문이죠. 자, 세 번째로 crested gecko는 속눈썹 도마뱀처럼 이렇게 아주 예쁜 미모를 갖고 있는데요. 이 친구는 일단 다, 점이 그렇게 많, 많진 않네요. 달마시안입니다. 그래도. 네, 이렇게 제가 키우는 도마뱀 삼, 세 종류를 모아봤는데요. 네, 이제 내일은 bearded dragon을 입양할 예정입니다. 내일 영상을 또 찍, 찍을 수 있는 여건이 된다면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곤충맨이었고요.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한 가지, 로블록스 입양하세요에서 할로윈 이벤트가 다가온다고 하는데요. 무슨 펫이 나올지 참말 궁금하네요. 네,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 구독, 좋아요는 필수입니다.